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저는 오늘 야마히로님의 요청에 따라서 예컨대, 가령, 설령, 비록 이 네 개의 부사가 어떻게 구별되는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정확하게 설명드리려고 열심히 준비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우선 이 네 개의 부사의 그 뜻을 찾아보면 예컨대라는 말은 예를 들어 말하면 이란 뜻이고요. 가령이라는 말은 가정하여 말하여 라는 뜻이고, 설령 이것도 가정해서 말하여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비록이라는 말은 앞에 있는 세 개의 단어와 좀 의미가 확연히 구별이 됩니다. 비록, 뭐뭐 할지라도 이런 식으로 사용돼서 아무리 그래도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 세 개의 단어와 비록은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요청은 네 개의 단어를 구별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비록을 여기에 함께 구별하는 설명을 넣는 거는 오히려 설명의 포인트를 애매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비록은 일단 제외하고 예컨대, 가령, 설령 이 세 개의 단어를 구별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 개의 단어의 뜻을 보면 예컨대와 가령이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내용은 예를 들어 말하면 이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말할 때 예컨대와 가령이 함께 쓰일 수 있는 거죠. 또 가령과 설령은 가정해서 말한다 라고 할 때 공통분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령이라는 것은 양쪽 예컨대로 쓰일 수도 있고 설령이라는 말 대신 쓰일 수도 있다는 점에서 이렇게 겹치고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헷갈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컨대와 가령은 예를 들어 말하면 이란 뜻이고, 다른 말로 이를테면 이렇게 뭐 앞에 있는 내용을 예를 들거나 또 덧붙여서 설명하거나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이라면, 가령과 설령은 가정에서 말한다. 그래서 만일이라는 말과 대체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체적인 예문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야 이해가 잘 되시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예컨대와 가령이 예를 들어 구체적으로 설명할 때 사용되는 방식. 예문을 보면 유산소 운동, 예컨대 걷기와 조깅, 등산 등을 해야 혈액순환이 잘 된다. 이렇게 유산소 운동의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죠.
또 가령도 같은 방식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 유산소 운동, 가령, 걷기와 조깅, 등산 등을 해야 혈액순환이 잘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앞에 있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설명할 때 예컨대, 가령 모두 사용되지만 이렇게 예를 들어 설명할 때 설령이란 말은 굉장히 어색해집니다. 사용하면 안 되는 거죠. 유산소 운동, 설령, 걷기와 조깅, 등산 등을 해야 혈액순환이 잘 된다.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령, 예를 들어 설명할 때는 설령이란 말을 쓰지 말자. 그 다음에 가정한 사실, 만일이라는 뜻으로 가정한 내용을 말하면서 앞에 가정한 내용 얘기하고 뒤쪽에는 그 예상과 반대되는, 앞에 내용과 상반되는 내용을 말할 때 가령과 설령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가령 돈이 많다, 이거 좋은 거잖아요. 가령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잘 활용하지 않으면 불행해진다. 이렇게 상반되는, 대립되는 내용을 이어줄 때 앞에 가정을 하면서 뒤에 대립되는 내용을 제시할 때 가령 쓸 수 있다는 거죠. 또 설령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많다라는 사실과 불행해진다라는 그 대립되는 내용을 연결해 주는 거. 앞에는 가정, 그것에 뒤따라오는 대립되는 결과, 이런 내용을 연결할 때 설령도 자연스러운 거죠. 설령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잘 활용하지 않으면 불행해진다. 이럴 때 가령, 설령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컨대는 여기서 조금 이제 애매해질 수 있는데요. 예컨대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잘 활용하지 않으면 불행해진다. 이 문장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경우가 가령과 설령과 어떻게 차이 나냐면, 가령은 돈이 많다는 사실을 가정하는 거고 설령도 돈이 많다는 사실을 가정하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문장에 다른 앞에 문장의 예로서 이 문장이 뒤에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앞에 이런 문장이 나와야 되는 거죠. 돈이 행복의 절대적인 조건은 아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잘 활용하지 않으면 불행해진다. 이렇게 해서 앞에 일반적인 명제, 돈이 행복의 절대 조건은 아니다라는 일반적인 명제가 있고 그 문장의 앞문장의 내용의 예로서 뒷문장 전체가 예가 될 때, 문장 전체가 예가 될 때는, 요럴 때는 예컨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가정한 사실, 이렇게 돈이 많다는 것을 가정하는 것, 요런 내용으로서 가령과 설령이 쓰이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장이 되는 거예요. 아마도 야마히로님께서도 이런 부분에서 조금 헷갈리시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예컨대 뒤에는 가정이 오는 것이 아니라 앞문장에 있는 또는 예컨대 앞에 오는 구절에서 얘기한 일반적인 명제를 예컨대 뒤에 있는 내용이 예를 들어 설명해 주는 것일 때. 그래서 앞에 것 그 예컨대와 가령 설령이 완전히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 거죠. 간단하게 말하면 예컨대는 가정하는 사실에 들어갈 수 없어요. 정확한 명확한 사실을 예로 들어 말하는 거기 때문에 가정하는 상황의 앞에 예컨대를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걸 활용하지 않으면 불행해진다는 그런 사실을 예로 들어 설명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경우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많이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제가 설명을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 핵심은 가정하는 사실 앞에 가령과 설령 쓸 수 있지만 예컨대는 가정하는 사실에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명확한 사실로서 앞에 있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거나 근거를 제시할 때 사용한다. 그래서 가정에는 예컨대를 쓰지 않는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또 이제 다른 차원의 그 차이점을 보면 예컨대와 가령은 평서문, 의문문, 청유문 여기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설령은 의문문과 청유문에 쓸 수 없다. 설령은 의문문과 청유문에 쓸 수 없다. 예를 들어 볼까요? 예컨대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해도 너는 침착해야 한다. 평서문이죠. 가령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해도 너는 침착해야 한다. 괜찮아요. 설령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해도 너는 침착해야 한다. 모두 좋습니다. 평서문에는 모두 쓸 수 있어요. 의문문 볼까요? 예컨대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너는 어떻게 하겠니? 좋고요. 가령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너는 어떻게 하겠니? 좋습니다. 하지만 설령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너는 어떻게 하겠니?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의문문에 쓰면 설령 어색해집니다. 다른 의문문도 마찬가지예요. 설령 내일 눈이 온다면 어떻게 할까? 이것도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하지만 예컨대 가령 모두, 예컨대 내일 눈이 온다면 어떻게 할까? 가령 내일 눈이 온다면 어떻게 할까? 모두 괜찮은 거죠. 또 청유문에도 설령은 어색해집니다. 예컨대 환경을 주제로 생각해보자. 괜찮고요. 가령 환경을 주제로 생각해보자. 좋습니다. 그러나 설령 환경을 주제로 생각해보자. 어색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설령은 의문문과 청유문에 쓸 수가 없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예컨대, 가령, 설령을 긍정문과 부정문의 차원에서 비교 대조해 본다면 긍정문, 부정문 모두 쓸 수 있는 것은 가령이에요. 가운데서 양쪽으로 공통된 점도 많고 긍정문, 부정문 다 쓸 수 있는 거 가령이죠. 예컨대는 부정문에 쓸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는 거기 때문에 부정문에 쓰면 어색해지는 거죠. 또 설령은 긍정문에 쓰면 가정해서 그 상반되는 결과를 얘기할 때 주로 쓰이기 때문에 부정문에 주로 쓰입니다. 자, 우선 긍정문을 비교 대조해 볼게요. 예컨대 우리가 글을 쓸 때 주제를 먼저 결정해야 한다. 긍정문 좋고요. 가령 우리가 글을 쓸 때 주제를 먼저 결정해야 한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설령 우리가 글을 쓸 때 주제를 먼저 결정해야 한다. 어색해지는 거죠. 그래서 설령은 주로 부정문에만 쓴다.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또 예컨대와 가령과 설령을 비교 대조하기 위한 부정문 예문을 보겠습니다. 설령 내가 나선다고 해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을 거야. 이렇게 앞에 가정과 뒤에 상반되는 내용을 연결해주는 이런 경우에 부정문 좋습니다. 가령도 마찬가지죠. 가령 내가 나선다고 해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을 거야. 괜찮아요. 그런데 예컨대 내가 나선다고 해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을 거야. 이건 가정도 나선다고 해도 뭐 이런 말들이 가정을 할 때 주로 사용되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뭐 않을 거야도 이상한 거죠. 왜냐하면 예컨대라는 건 앞에 있는 것을 확실하게 덧붙여서 이해할 수 있도록 정확한 근거를 제시할 때 주로 사용되는 거라서 부정문에 쓰면 어색해지는 거예요. 이 문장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색한 표현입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컨대, 가령, 설령, 예를 들어 말하면의 두 가지 같이 쓸 수 있고 가령과 설령은 가정에서 말할 때 두 가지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양쪽을 모두 쓸 수 있는 것은 가령이다. 그리고 예컨대는 긍정문에만, 또 설령은 부정문에만 쓰고 가령과 설령은 부정문, 긍정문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다. 또 설령은 의문문과 청유문에는 쓰지 않는다. 이 정도 기억하시면 이 세 개의 부사를 구별해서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해가 잘 되셨는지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것이 제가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에 저도 큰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궁금했던 사항, 그러니까 직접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 또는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예기치 못했던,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내용들은 직접 그 현장에 계신 분들이 가장 피부로 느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질문은 제가 시간을 좀 더 보람 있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방법이에요. 많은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